가장 좋은 방법은 평일에 생활 리듬을 정돈하면서 수면 부족을, 부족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그게 힘들다면 앞에서 소개한 대로 평소보다 한 시간만 더 자도록 합시다. 낮잠을 좀 길게 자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경험상 이 정도라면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기가 그리 힘들지 않습니다. 이 날마다 생활 리듬이 달라지면 체내 시계도 거기에 맞추려고 분발하지만 역시 잘 따라가지 못해 결과적으로 몸에 무리가 옵니다. 일찍 일어나는 걸 습관화하려면 체내 시계를 일정한 시간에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습관 중에 성과를 낸 사람들은 반드시 라고 해도 좋을 만큼 주말에도 평일과 같은 리듬으로 수면과 기상을 반복했습니다. 주말에도 모닝 루틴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이 주말도 가능한 한 같은 리듬을 유지하도록 유도하여 일찍 일어나는 리듬이 몸에 배도록 합시다. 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셀프 속임수입니다. 자신을 잘 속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조, 좋은 하루를 했다고 느끼는 날과 그렇지 않은 날은 날이 있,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날은 스트레스를 발산하려고 폭음이나 폭식, 폭음, 폭식 등이나 과소비 같은 과감한 행동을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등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 어떻게 하면 부, 부정의 악순환에 빠지지 않고 기분을 전환할 수 있을까요? 멘탈 트레이닝 세계에서는 행동으로 감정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안정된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자신을 속이는데 뛰어난 사람이다. 기분이 가라앉거나 지치 않은 일을 긴장하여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는 거울 앞에서 웃어보거나 차분한 표정을 지어봅시다. 기분을 일시적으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이, 물리학자인 레오나르도 물, 물로니, 물로디노프는 그의 저서인 새로운 무지식에서 이 현상을 감정의 착각이라고 불렀습니다. 감정을 바꾸고 싶다면 감정을 변화시키려 애쓸 것이 아니라 행동을 바꾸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어 봅시다. 이 영어 면접을 앞두고 있다면 누구나 긴장으로 구조됐을 것입니다. 자신의 주제, 주제에 이 질문 받으면 좋겠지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질문이 던져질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열심히 연습해도 긴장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럴 때 긴장을 푸는 방법으로는 미소, 미소 짓기를 추천합니다. 거울 앞에 서서 어떻게든 미소 지어보는 방법도 확실한 효과가 있지만 그 이상의 효과가 있는 것은 마음의 미소입니다. 주위에 누, 있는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푸는 등 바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봅시다. 지하철역에서 외국인 관광객이 곤란하게 길을 헤매고 있다면 말을 건네주는 것도 한 방법이다. 여행지의 복잡한 이제 복잡한 지하철과 버스, 지하철 요소가 버스는 익숙하지 않아 가용수도 관광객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는 무엇보다 큰, 큰 기쁨이 됩니다. 누군가를 미소 짓게 하면 자신도 저절로 미소를 짓게 되어 긴장이 풀립니다. 감정을 행동을, 행동을 바꾸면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고민이 있을 때는 스스로 웃을 수 있는 행동을 해, 생각해 봅시다. 감정을 잘 컨트롤하면 생활 리듬이 흐트러질 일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수첩에 자신과의 약속을 적습니다. 이 자신과의 약속 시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갑작스럽겠지만 당신의 스케줄 수첩을 한번 들여다보기 바랍니다. 오롯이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모닝 루틴을 설계하는 궁극의 목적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며 인생을 즐기는 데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매일 성실감을 맛보려면 맛보려면 시간 사용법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외에 누군가에게 보면 스케줄 활동하는 시간을 줄이고 자기의 성에 스케줄 활동하는 시간을 주의를 늘려야 합니다. 일 년을 시간으로 환산을 하면 팔천칠백육십 시간입니다. 팔십 시간이면 그러니까 오천 그러니까 뭐지? 지 않습니다. 사용을 남은 시간은 이천구백이십 시간밖에 없습니다. 일 년 중 자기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전체 시간을 기준으로 최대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관점을 바꾸면 전체 삼분의 일 정도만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이 하루 중 수면 시간은 여덟 시간 되면 나머지 여섯 시간은 누구를 위해 사용하는가요? 그지고 그지고 누가 지고 있는가요? 수면 이외에 자기가 가진 사, 시간의 절반 이상을 누군가에 의해 정해진 스케줄이나 상황으로 소비되어서는 인생의 주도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음, 먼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시간과 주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합니다. 수면 시간을 까는 것은 성설이고 수면 시간이 가능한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시간을 줄여서 다른 일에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나만의, 나만의 시간을 강제적으로 확보합니다. 이 대기업에 근무하는 에프씨는 나의 컨트롤이고 일주일 스케줄을 정리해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 위해 사용한 시간이 평균보다 훨씬 적었기 때문입니다.
외국대학에서 엠비에이를 취직하려는 목표를 이루려면 불필요하게 소요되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필수였습니다. 술자리도 우선 시간이 높은 곳에 일 차만 참석하는 등 명확한 기준을 설정하고 매일 헛 쓰는 시간을 줄여 자신의 시간을 확보하도록 힘을 기울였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퇴근 후에도 집에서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한 주간의 스케줄을 확인하고 불필요하게 소모되는 시간을 강제적으로 빼내보고는 여유 시간을 만들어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매일 확실히 공부한 시간을 확보한 에프씨는 결과적으로 유명 명문대학에서 엠비에이를 취득할 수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 수첩에는 업무나 타인과의 약속을 적지만 자신과의 약속을 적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 주간 한 주간의 스케줄을 들어보고 어떻게 하면 자신의 약속을 낼 수 있는지 생각합니다. 이 자신과의 약속을 완수한 시간 확보했다면 그냥 남기지 말고 조심스럽게 지켜냅시다. 그것이 나만의 시간을 만들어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제 너무 나만의 모닝 루틴을 완성합시다. 아침이 바뀌면 하루가 바뀝니다. 현실의 감각을 느끼는 사람은 일하는 시간만 바뀌어도 눈에 들어오는 풍경이 달라질 실감할 것입니다. 이, 이번 영상에서 저, 저는 한 단계 더 도약을 하거나 사람, 더 정상하고자 사람, 그리고 지금 처한 상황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들을 수월하게 일찍 일하는 것, 쉽게 모닝 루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아낌없이 전하려고 했습니다. 모닝 루틴은 여러분에게 하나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지식의 경험에서 비로소 뭐든지 할 수 있다. 이 교세라 창업자인 이나모리 가우츠, 가츠오 가즈오 회장이 말인, 말인데 이 자전거를 타, 타기 마찬가지로 머리로만 이해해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꼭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해 봅시다. 그리고 자기 나름의 새로운 시도로 독창적인 모닝 루틴을 완성해 봅시다. 봅시다.
뭐, 뭐, 무엇보다 억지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침 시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시간 즐겨 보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고 생각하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모닝 루틴이 장착하면 하루가 길게 느껴질 것입니다. 아등바등 쫓기는 생활이 아니라 여유 있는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생활 속에서 저절로 새로운 도전할 틈이 생깁니다. 새로운 작은 한 걸음이 나는 변화 큰 변화를 낳은 첫걸음이 됩니다. 이 영상을 계기로 모닝 루틴을 유지하는 생활 습관을 지내봅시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지금 이상으로 즐거워진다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면서 모닝 루틴 일찍 일어나기, 아침 습관 등의 해시태그를 붙여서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의 감상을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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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신만 모닝 루틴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나만의 멋진 루틴 완성해서 아침 시간을 만끽하는 한 분이 한 번이라도 더 늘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버티컬 위클리 플래너입니다. 여기서 해당 사항 운동이나 체중 환경, 내일 목표 수기 등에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영문으로 번역을 하셔도 좋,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다음엔 다른 주제도 뵙겠습니다.